ブルーアーカイブ。
오늘은 일단 구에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슬램덩크 때 썼던 베이스 메쉬는 여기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다시 만들어줬습니다. 기본적인 형태를 잡아주고 난 다음에 비율을 맞춰줍니다. 비율은 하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반반반으로 했습니다. 정수리에서 턱끝의 반이 눈이고요. 그 눈에서 턱끝의 반이 코고요. 다시 그 코에서 턱끝이 입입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했지만 다른 분들 것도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 위치도 대략 잡아줬습니다. 저렇게 하면 나중에 그림을 대고 실제로 비율을 확인할 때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켜서 실제 그림을 놓고 이렇게 비율을 확인해 봅니다. 여기서 정확하게 딱 맞출 필요는 없고요. 어차피 계속 수정 수정 해줘야 되기 때문이죠. 저는 거의 최후의 최후까지 계속 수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오리는 엘프귀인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람 귀로 만들어 가지고 다시 엘프 귀로 바꿔줬습니다. 원래 저 그림에서 눈 모양을 이렇게 따왔어야 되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색만 따왔습니다. 그리고 눈을 그려주고 대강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머리카락을 했는데요. 머리카락도 최대한 그림과 똑같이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물론 완전히 똑같이 할 순 없죠. 투디와 쓰리디의 간극도 있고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부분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그냥 마음대로 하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낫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머리카락 모델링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방향입니다. 짧은 머리든 긴 머리든 그 어떤 머리든 간에 방향성이 느껴져야 좀 머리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단차를 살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앞머리를 다 끝내고 뒷머리를 했는데요. 스케치 단계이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은 정도로만 해놨습니다. 이제 몸통을 만들어야죠. 이 블루아카이브 SD 만들 때에는 기본적으로 SD 캐릭터가 이미 있어서 어, 비율 잡기가 좀 굉장히 수월했습니다. 일단 모양이나 비율이나 이런 거 크게 신경 쓰지 않고요. 있어야 되는 것들부터 다 기본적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보통 딱 캐릭터를 보면은 눈에 띄는 것들이 있잖아요. 일단 그 전에 사람 몸은 기본으로 만들어 줘야겠죠, 당연히.
이오리로 따지자면 치마라던가 아니면 완장, 그리고 넥타이 정도 되겠네요. 그런 식으로 있어야 되는 것들부터 후딱후딱 스케치를 해줍니다. 그래야 전체적인 비율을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모델링을 하면서 하나 배운 게 있다면 러프한 단계에서 이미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디테일을 올리고 모델링을 진행해 나가도 예뻐지지가 않아요. 음, 그게 투디나 쓰리디나 그 어떤 거든 다 그런 것 같아요. 고수분들이 하시는 거 보면 이미 스케치 단계에서 끝났다고 느낄 만큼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스케치를 최대한 빨리 해놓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제일 중요한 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하나를 완성시키는 거고요. 어, 이렇게 기본적인 스케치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금씩 단계를 올려가면서 디테일을 올려줍니다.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만들어 놨던 베이스 메쉬에 살을 붙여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 부분도 어떤 최대한 방향성을 생각하면서 만들었는데요. 레퍼런스 그림이 화질이 구져가지고 참고가 잘 안돼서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앞머리는 그래도 그림이랑 최대한 많이 맞춰놨는데 뒷머리는 그게 안 되니까 그게 좀 스트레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최대한 단차랑 볼륨을 생각하시면서 만들면 잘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한 방향이면 심심하니까 삐져나온 머리도 하나씩 추가해주고요. 이번에는 총입니다. 지브러쉬 hard surface는 할 때마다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스케치팹이라는 데 이미 모델링도 다 올라와 있어가지고 참고할 만한 자료도 많아서 굉장히 수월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저번에 hard surface 할 때 말씀드렸지만 ZBrush hard surface는 맥스나 마야나 이런 다른 툴처럼 설계하시는 느낌으로 하면 굉장히 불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대충 빨리 Dynamesh 돌리고 스케치 해가지고 그거를 retopology 하는 게 낫지, ZModeler로 이거를 하나하나 다 설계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제가 게임을 기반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프린팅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기 때문에 아마 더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hard surface는 특히나 어떤 베벨 없이 crease나 이렇게 각이 딱딱 져 있는 거는 너무 인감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무너뜨릴 거거든요. 그럴 거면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죠. 그래서 Dynamesh나 컷이랑 마스크를 최대한 많이 이용하시면 수월하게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완장입니다. 어, 제가 저 그림을 구했으니까 망정이지 저걸 못 구했으면 어떻게 저걸 만들었을까 모델링을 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던 부분입니다. 어, 아마 못 구했다면 누끼를 따던가 뭐 어떻게든 했겠죠. 어, 이래서 모델링을 시작하기 전에 최대한 자료를 많이 찾아보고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분들은 자료를 많이 이용하면 아마추어 같다고 느끼시는 것 같은데 그게 제일 프로에 가까운 겁니다. 짧은 시간 내에 좋은 퀄리티를 뽑아내는 게 프로잖아요. 그러니까 자료든 모델링이든 최대한 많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만들 수 있는 부분은 거의 다 만들었기 때문에 포즈를 잡아줬습니다. 저는 포즈도 두세 개 정도 한 후딱후딱 대충 대충 만들어가지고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거 선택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디테일을 올려줬습니다. 어, 이제 최종 단계라고 보셔야죠. 까먹었던 부분이나 디테일 필요한 부분에 divide를 올려서 디테일 잡아줬습니다. 어, 앞으로는 블루 아카이브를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어, 해보니까 일단 너무 재밌고 원래 이 게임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지금 요거 만들면서 모모이랑 미도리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